제2장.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치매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소서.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으레 주는 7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 뜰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12달 동안을 행하되 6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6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사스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7년 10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네, 우리 오늘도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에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어제 에스더 1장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1장을 통해서 페르시아의 왕비였던 와스디가 폐위되는 그 과정, 그 사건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주 사소한 것으로부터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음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 에스더 왕비가 등장하게 됩니다. 간택받는 그 과정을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는 그 과정 가운데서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섭리하시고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는지를 다시 보게 되는 것이죠. 1절 말씀을 함께 보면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자, 아하수에로 왕이 왕비를 폐하고 전국에 조서를 내린 후에 그는 다시 그 일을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본문을 보면 이 일이 마치 폐위하고 금방 일어난 일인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사건이 일어나고 약 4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뒤라고 합니다. 이 역사적으로 보면 이 4년이라는 시간 동안 아하수에로 왕은 페르시아의 대군을 이끌고 그리스를 침략합니다. 뜻밖의 테르모필레 전투에서 스파르타의 그 300 용사와 맞닥뜨려서 고전을 하였지만, 그러나 이 30만 대군을 앞장세워서 이 병력을 이끌고 아테네까지 진격을 합니다. 하지만 이 살라미스 해전에서 크게 패해서 결국 후퇴하고 맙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이 전쟁에서 패한 후 얼마나 정신적으로 괴로움과 고통이 있었겠습니까? 이 전쟁에서 패배함으로 왕은 많은 충격과 마음의 무거운 짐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로해 줄 누군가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바로 그때 4년 전에 자신이 폐위했던 와스디 왕비가 다시 생각난 것이죠. 그래서 1절이 이렇게 시작된 것입니다. 자, 근데 그래서 은근히 다시 왕비를 용서하고 복귀시키고 싶은 그런 마음까지도 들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2절에 보니까 왕의 신하들이 이 왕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어떤 요청을 합니까? 새 왕비를 맞이하라라는 것입니다. 새 왕비를. 자, 이때 만약 아하수에로 왕이 다시 왕비 와스디를 복위시키거나 만약 신하들의 제안을 거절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에스더가 새로운 왕비가 될 수 없었을 것이고 이스라엘 민족은 위기 가운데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신하의 제안을 아하수에로 왕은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왕의 실패와 고독으로 인해 왕의 마음이 움직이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마침내 에스더가 등장을 하는데요. 7절 말씀입니다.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자, 이 에스더의 유대식 이름은 하닷사입니다. 이 이름은 오직 이 본절에서 7절에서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라는 이름은 페르시아 이름으로 여겨지지요. 이 왕비가 된 후에 그녀에게 붙여진 이름으로 별을 의미하는 이름입니다. 에스더, 별. 아마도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가 별같이 빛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같습니다. 또한 그 당시에 칠흑같이 어둠 가운데 있는 유다 백성들을 이 별과 같은 한 줄기 희망의 그 빛을 보여줬던 여인이기 때문에 그 이름이 붙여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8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기 바랍니다. 8절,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자, 에스더는 왕의 신하 가운데 이 헤개라는 사람에게 이끌려서 왕비의 후보가 됩니다. 이 유대 역사를 기록했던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이 당시 약 400명의 왕비 후보를 뽑았다고 합니다. 400대 1의 쉽지 않은 경쟁이지요. 게다가 왕비로 선택되지 않으면 결혼도 못하고 궁녀로 평생 왕궁 안에서 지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때문에 왕비 후보가 된다는 것은 그리 달가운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에스더도 역시 자원해서 간 것이 아니라 선발되어서 억지로 궁에 간 것이었지요. 그런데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눈에 띄게 된 것입니다. 이 9절 말씀의 내용을 보면 이 헤개는 에스더에게 궁녀를 붙여주고 후궁의 처소로 옮기게 되지요. 많은 궁녀들 가운데 유력한 왕비 후보가 된 것입니다. 에스더는 유력한 귀족의 자제도 아니었습니다. 페르시아 본토인도 아니었습니다. 그 헤개라는 궁녀를 관리하는 사람에게 무엇인가 뇌물을 준 것도 아니었습니다. 어떤 이렇게 영상을 보니까요, 이 북한에 관련된 영상이었습니다. 근데 그 북한에는 기쁨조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김정일 때에도 이제 그 기쁨조를 뽑는 그 과정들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였는데, 보니까 이렇게 뇌물을 줘서 그렇게 기쁨조에 뽑히기도 한대요. 그러다가 이제 김정일 눈에 띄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과정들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이 에스더는 전혀 그런 과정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포로로 끌려온 포로민일 뿐입니다. 인간적으로 의지할 것이 전혀 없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아무 백도 없는 그런 사람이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과정을 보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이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흔히 줄을 잘 서야 한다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에게 잘 보여야 되고 또 사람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사람과의 관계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일하시기 때문에 도우시지만, 그러나 먼저 사람을 찾고 사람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보다 더 신뢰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이죠. 이 에스더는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궁정 여인으로 선발됩니다. 출신도 좋지 않은 데다가 유력한 그런데 왕비의 후보가 되었다. 자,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로 되었다라고 밖에는 볼 수 없는 것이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에스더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어제 또 이렇게 에스더 말씀을 읽다 보니까 1장부터 이제 10장까지 다 보게 되었는데 이 하나님의 이름을 한 번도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기타 신앙과 관련된 그 용어도 금식 외에는 다른 용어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하나님의 이름은 나오지 않았지만, 신앙의 용어들은 나오지 않았지만 에스더의 모든 페이지마다 사건마다 하나님의 이 역사하심을, 섭리를 전제하지 않고는 절대로 읽어 내려갈 수 없는 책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한 장 한 장 이렇게 찾고 찾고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보이지 않은 것 같아도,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든 것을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도우심, 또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때로는 전혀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우리를 주목하고 계시고 우리와 언제나 항상 함께 하시며 동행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지요. 자, 그러니 우리 인생의 진정한 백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최고 중에 최고의 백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분명한 믿음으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히 인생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찬송가로 불렀잖아요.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그 가사가 무엇입니까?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아멘, 아멘. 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네, 계속해서 에스더가 이 대제국 페르시아의 왕비로 간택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18절의 말씀의 내용을 보면 이 아하수에로 왕은 에스더 왕비의 간택을 기뻐하지요. 성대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전국의 세금을 면해줄 뿐만 아니라 왕의 이름으로 상들을 내리기까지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온 나라가 기뻐하며 축제 가운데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에스더가 왕으로 간택되는 일련의 과정에서 또 한 가지 눈여겨볼 부분이 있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봅니다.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자, 이 에스더와 사촌인 모르드개는 이 에스더가 유대 민족이라는 것과 또 모르드개와 친족이라는 것을 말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에 에스더는 순종하였지요. 자, 이는 아마도 에스더가 왕비가 되는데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민족적 편견도 있었을 것이고 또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 그 사이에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언제나 미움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이지요. 때문에 이 유다민족이라는 것이 알려지거나 혹은 페르시아 본토인이 아니라는 것이 알려진다면 아마 에스더가 왕비가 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 400명의 왕비 후보들 속에서 얼마나 많은 이 질투와 시기가 넘쳐났겠습니까? 사소한 것 하나 가지고도 큰 흠이 잡힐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처럼 대제국 페르시아의 왕비를 선발하는데 그녀의 출신이 전혀 밝혀지지 않은 것도 역시 전적인 하나님의 섭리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자, 이 일은 후에 에스더가 자신이 유대인임을 밝힘으로써 극적으로 하만의 악한 계략을 뒤집는 계기가 됩니다. 자, 후일의 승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에스더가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드러내지 않으신 것입니다. 자, 이런 원리에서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궁극적인 승리는 이미 보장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신약의 요한계시록은 바로 이런 최후의 승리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세상에 끌려다니거나 세상에 너무 매이거나 눈치 보며 살지 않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주권자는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므로 바라기는 하나님이 매 순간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심과 최후의 궁극적 승리를 보장해 주실 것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담대하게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사람의 생각과 방법을 다 뛰어넘으십니다. 사소한 것, 작은 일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주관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뛰어난 왕이라 할지라도 대제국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리고 갖고 있다 한들 하나님 앞에 한낱 피조물일 뿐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의 한 페이지를 우리도 동참하고 감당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하고 성결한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의 모습이고 존재이지만 우리의 모든 것을 가려주시고 오직 하나님 영광 나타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모든 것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끌려다니거나 세상에 매이거나 세상에 눈치 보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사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난과 고통 가운데 칠흑 같은 어둠 가운데 있는 것 같지만 에스더라는 그 한 사람을 준비시키고 예배시키고 그 한 사람을 통해 유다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이 과정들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의 삶도 어두운 것 같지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여겨지거나 느껴지거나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한 줄기 소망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살려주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게 보며 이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오늘도 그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며 구원의 완성을 이뤄갈 수 있는 우리의 사람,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우리 뉴욕 성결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가 한국과 성경 번역 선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한국의 유일순 선교사님, 또 성경 번역 선교회 박요섭 조선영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한국 땅, 또 우리 북한 땅 복음의 통일 역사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미국 땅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또 우리 뉴욕 성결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또 우리 다음 세대 여름 사역을 위해서, 또 우리 아픔 중에 고통 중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 가정과 또한 우리 직장과 일터를 위한 기도 제목, 우리 각자 주님의 이름 세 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